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사회 이슈를 분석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놀면 병 걸리는 한국 사회라는 다소 충격적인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지식인사이드에서 인용된 바에 따르면 많은 한국인들이 쉼에 대한 죄책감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걸까요? 첫째, 한국 사회는 지나치게 경쟁적입니다. 어릴 때부터 끊임없이 경쟁해야 하고 조금이라도 뒤처지면 불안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경쟁 문화는 성인이 되어서도 이어져 쉼은 곧 도태를 의미하는 것처럼 여겨지게 만듭니다. 둘째, 성과 중심의 사회 분위기가 팽배합니다. 눈에 보이는 성과를 내지 못하면 인정받기 어렵고 심지어 무능력하다는 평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끊임없이 일하고 무언가를 성취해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립니다. 셋째, 빨리빨리 문화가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뭐든지 빠르게 처리해야 하고 효율성을 극대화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 속에서는 잠시라도 멈춰서 쉬는 것이 시간 낭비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번아웃 증후군을 겪는 한국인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과도한 업무와 스트레스에 시달리다 결국 정신적, 육체적으로 소진되는 것입니다. 이는 개인의 불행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의 생산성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쉼에 대한 인식을 바꿔야 합니다. 쉼은 단순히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재충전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적절한 휴식은 오히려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또한 사회 전체가 쉼을 존중하는 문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기업은 직원들에게 충분한 휴가를 보장하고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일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개인 역시 스스로에게 충분한 휴식을 허락하고 쉼을 통해 삶의 균형을 찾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놀 때는 제대로 놀자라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스마트폰을 잠시 꺼두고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거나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즐기는 등 온전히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쉼을 통해 에너지를 충전하고 다시 활기찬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촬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